이천이십 년 신입사원 입사 축하 오찬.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구축 설명회 실시. 현대글로비스 이천이십 신입사원의 입사를 축하하는 오찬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신입사원 마흔일곱 명은 김정훈 현대글로비스 대표이사, 김영선 부사장, 그리고 각 사업부장 임원과 함께하는 오찬 자리를 가졌습니다. 지난 사 주간의 입문교육을 마무리하고 배정받은 부서로 출근하기 전에 긴장을 풀고 수료를 축하하는 뜻깊은 자리였는데요. 삼성동 타클라우드 오십이에서 실시된 이번 행사는 대표이사 격려사 및 당부 말씀, 그리고 오찬과 입사 축하 선물 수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앞으로 실수하더라도 주눅들지 않고 열심히 배우면서 꾸준히 성장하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현대 글로비스인이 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쁘고 스마트하고 세련된 신입사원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직은 많이 부족하고 서툰 점도 많겠지만 열심히 해서 앞으로 꼭 현대글로비스에 필요한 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날 현대글로비스 신입사원들은 임원들에게 부서 배치 이후 생활에 대한 격려와 조언을 듣고 편하게 담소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지금도 우리 옆자리에서 열심히 업무를 배우고 있을 현대글로비스 이천이십 신입사원들에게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글로비스가 빅데이터 활용을 위한 직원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지난 일월 삼십일 본사 비전룸에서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구축 및 업무 활용을 위한 설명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아이티 기획팀 주관으로 빅데이터와 에이아이의 동향 및 시사점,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업무 생산성 제고 방안 소개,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소개 등 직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중심으로 진행됐는데요. 총 사십 개 팀 백여 명의 직원들이 비전룸을 찾아 이번 설명회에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막상 교육을 들어보니까 제가 업무를 하면서 분석이 필요했던 것들, 그리고 보다 고도화시켰던, 시키고 싶었던 것들이 이제 실제로 이 분석 툴을 가지고 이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업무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빅데이터 분석 플랫폼 도입은 데이터 기반의 분석 환경 구축뿐만 아니라 비용 절감과 운영 효율화에도 많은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곧 전사 협조전을 통해서 분석 요구사항을 취합받을 예정이니 현업에서 가지고 있는 분석 요구사항을 자유롭게 말씀 주시면 내부 검토를 통해서 분석 플랫폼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현대글로비스는 앞으로 데이터 수집과 저장, 분석, 시각화 등 다양한 기능을 단계별로 서비스할 예정이며 축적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향상된 물류 서비스를 선보인다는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현대글로비스 뉴스를 마칩니다.
나 박지훈은 현대글로비스의 재간둥이다.
나는 현대글로비스의 싱싱이? 그 킥보드.
나는 현대글로비스의 미드필더다.
나 조영현은 현대글로비스의 한성률이다.
저는 현대글로비스의 표지판이 되고 싶습니다.
나 표병찬은 현대글로비스의 일부다.
저 같은 경우는 푸근한 동네 아저씨다.
나는 현대글로비스의 퍼즐 조각이다.
나는 현대글로비스의 포스트잇이다.
나 이미지는 현대글로비스의 맏며느리가 되고 싶다.
네.
제가 첫 입사 날부터 이제 오랜만에 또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저희 선배님들과 같은 공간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또 올라와서 또 신선한 교육들을 받으면서 아, 내가 정말 현대글로비스인이 되고 있구나라는 걸 좀 실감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전에는 되게 굉장히 어떤 기쁨과 좀 안도감이 컸다면은 그게 지금은 어떤 설렘으로 조금 더 회사 생활에 대한 기대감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대글로비스 합격했을 때 되게 행복했습니다. 제 취준 생활이 끝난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 이제 그 외로는 부모님께 저 아들의 취업 걱정에 대한 그런 심려를 좀 더 덜어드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행복을 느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물류기업에 취업을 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제가 사실 좀 감정이 많이 없고 눈물도 많이 없는 편인데, 어, 그때 합격 통보를 받고 나서 부모님께 전화를 드릴 때, 어, 살짝 울컥했던 어떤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나도 글로비스에 들어와가지고 너무나도 기쁘고 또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신입사원이 되고 싶습니다.
먼저 저희 동기들을 알아가는 시간과 그리고 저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이 있어서 뭔가 취준에 지쳐있던 마음을 좀 더 즐겁게 풀 수 있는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현업에 계신 다양한 부서의 선배님들이 오셔서 현업 이야기나 회사 생활 이야기를 해주셔서 약간 입사 후의 커리어라든지 아니면 회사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에이치알팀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신 덕분에 어, 매일 하루하루를 즐겁게 어떤 교훈을 얻어가고 있고 또 다음날이 기다려지는 내용으로 채워지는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어떤 창의력 발전이나 팀워크 같은 가치를 전달함에 있어서도 단순한 어떤 주입식 교육이 아니라 저희가 함께 팀원들과 활동하면서 직접 몸소 체험할 수 있다는 게 조금 더 체감, 체감상 피부로 흡수하는 게 굉장히 빠른 교육인 것 같습니다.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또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즐겁게 임하고 있고, 사실 이런 시간들이 동기들이랑 훨씬 더 많이 친해지고 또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해왔던 어떤 딱딱한 교육이 아니라 조금 더 유연하고 조금 더 활기찬 교육을 실제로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어, 굉장히 좀 즐거운 마음으로 임하고 있고, 또 그러한 부분이 또 현대글로비스만의 어떤 젊은 조직 문화를 좀 잘 보여주는 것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맨 처음에 입사하기 전에는 교육을 한다고 해서 아, 어떻게 하지? 막 회사에 대해서 딸딸딸 외우지 않을까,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 게 아닐까라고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그것보다는 직접 체험할 수 있고 직접 게임을 통해서 알아가는 것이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현직자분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고 또 많은 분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좋은 선택을 했구나, 잘 선택했구나, 그런 스스로 대견함과 또 앞으로 미래, 미래에 대한 그런 기대도 같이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